안녕하세요. 무쏘TV 김실장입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면 1번 한번 찍어주세요. 네, 토끼쟁이님, 소민트님, 퍼실조아님, 네, 좋은생각님, 마그마님, 네, 반갑습니다. 오보첼리님, 그리고 V검사 V님, 이현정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느낌이 전혀 없네요. 크리스마스와 또 연말이 다가오면은 캐롤송도 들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서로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시기인데 너무나 연말이 아니라는 듯이 모른 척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따뜻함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해볼까요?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여러분들. 네, 유튜브 쪽에 조샤론님, 아카시아님, 네, 어서오세요. 네, 그레이스님, 네, 어서오세요. 오늘 네, 지수부터 체크하겠습니다. 네. 다우지수 오늘 0.5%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오늘 0.85% 네, 또 상승세를 나타냈고, S&P 지수가 오늘 0.62% 네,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오늘 또 최고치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3대 지수가 오늘 모두 또 상승을 했는데, 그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또 이렇게 지속되면서 또 이렇게 그 우려가 완화 지속되면서 소비 심리가 또 양호한 가운데 오늘 3대 지수 모두 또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화이자에 이어서 그 머크 앤드 컴퍼니가 개발한 그 코로나 알약 치료제 사용을 승인했다는 그런 소식에 오미크론 우려가 또 진정 국면이 계속되면서 reopening 관련주들이 오늘 또 강세를 보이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그 reopening 관련주로는 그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과 익스피디아, 라스베가스 샌즈 이런 종목들이 오늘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가 오늘 5%대 네, 상승세를 보였고, 그리고 이제 그 니콜라가 오늘 첫 전기 트럭을 인도했다는 소식에 오늘 17%대 급등을 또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술주들이 또 상승을 했는데, 애플과 알파벳 A, 메타, 그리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술주들도 오늘 또 상승세를 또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시아, 일본 니케이 지수 보시면은 오늘 0.05% 소폭 하락했습니다. 도쿄에서 그 첫 오미크론 지역 감염 확인 소식에 의해서 오늘 약보합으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해 종합지수 오늘 0.69% 하락세를 또 나타냈습니다. 중국에도 그 중국 산시성 시안시가 전면 봉쇄됐다라는 그런 점이 또 지수 하락 요인으로 또 작용을 하면서 오늘 또 0.6%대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대만 가근지수는 오늘 소폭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 영향으로 대만 지수는 소폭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지수 보시면은 이제 우리 코스피 지수가 오늘 0.48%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오늘 0.4%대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오미크론 우려 완화와 함께 미국 증시 상승으로 인해서 오늘 또 우리 지수들이 또 이렇게 잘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제 수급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로 인해서 오늘 지수 상승에 또 견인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그 대형 반도체주의 그 강세에 힘입어서 오늘 코스피가 3,000선을 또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형 반도체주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이제 이런 이렇게 반도체주들이 오늘 또 강세를 나타내면서 오늘 코스피가 3,000선을 또 회복했던 증시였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미크론으로 인한 그런 신규 확진자 수가 이렇게 급증을 하고는 있는데도 오늘 미국 증시도 그렇고 우리 코스피 코스닥 지수도 상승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다른 변이 바이러스에 비해서 중증도가 조금 약하다라는 그런 소식에 또 다른 것으로 또 보여지면서 연말에 오미크론 그런 이제 악재에 의해서 이렇게 또 부정적인 생각들은 버리시고 또 좋은 소식들로 지금 또 잘 이렇게 연말을 잘 마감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또 긍정적인 마인드로 멘탈 좀 잡으시고 심리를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잡고 계시는 게 더 이렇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테마 또 준비한 내용 또 짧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테마로는 그 현대차가 그 전기차와 뭐 수소차 이런 그 미래차 중심으로 해서 재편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그리고 또 우리 국토교통부가 2030년까지 수소차 88만 대를 보급하고 사업용 차량을 50만 대로 해서 전기차와 수소차로 또 전환하기로 했던 내용들이 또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자동차 대표주, 부품, 그리고 2차전지, 전기차, 수소차 테마들이 오늘 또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으로는 현대위아가 오늘 8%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만도도 오늘 7%대 상승세를 나타냈고, 그리고 한온시스템이 오늘 6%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가 오늘 3%대, 현대차가 오늘 3%대 상승세를 나타냈고, 그리고 이제 그 우수 AMS 종목이 오늘 이렇게 조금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부품 생산 업체로서 현대차의 그 이렇게 관련된 업체로서 그 이렇게 수소차에 관련된 부품을 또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그런 수혜를 입으면서 오늘 우수 AMS가 20%대 이상 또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에 관련된 오늘 가상화폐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 그 2주 만에 5만 달러 회복 소식에 의해서 오늘 가상화폐들이 테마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FSN 종목이 오늘 11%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네오위즈 홀딩스 8%대 상승을 하고, 다날, 비덴트, 그리고 또 그 티사이언티픽 이런 종목들도 오늘 또 이렇게 동반 상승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텍사스 주에 있는 정유시설이 오늘 폭발사고 발생이 되면서 그 소식에 의해서 오늘 또 정유 테마들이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또 사고에 따른 휘발유 생산 차질이 또 지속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제기되면서 오늘 또 정유 테마들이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는 흥구석유가 오늘 8%대 급등을 했고, 그리고 중앙에너비스 오늘 3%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극동유화가 오늘 동반 3%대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의 그런 개선 기대감에 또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마트폰이 이제 이렇게 부품이 보급이 원활하게 되면서 이렇게 출하할 수 있는 그런 양이 이렇게 개선이 됐다라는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오늘 스마트폰 관련주들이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 한국컴퓨터가 오늘 6%대 상승을 하고 HMB디자인 디자인 종목이 오늘 보시면은 6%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디스플레이텍, 뭐 시유테크, 이수페타시스, UTI 이런 종목들도 오늘 5%대 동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FDA가 그 화이자에 이어서 머크앤드 컴퍼니가 개발한 그런 코로나 알약 치료제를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을 하면서 오늘 여행과 항공 카지노 이런 면세점 테마가 오늘 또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뭐 노랑풍선, 뭐 그리고 티웨이 항공, 에어부산, 그리고 이제 그 카지노로는 롯데관광개발, 그리고 면세로는 글로벌 텍스프리 이런 종목들이 오늘 또 상승세를 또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기의 그 반도체 패키지 기판 사업에 1조 원 규모의 투자를 하기로 한 소식에 의해서 오늘 반도체 재료와 부품 테마들이 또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가 오늘 6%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오늘 또 이렇게 6%대 상승세를 보였고, 그리고 이제 그 덕산 하이메탈도 오늘 또 소폭 상승세를 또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기자회견에서 우주사령부 추진 내용이 담긴 그 국방 공약을 또 발표하면서 우주항공 산업 테마가 오늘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벨기에 국방부가 그 사이버 공격을 당하면서 로고 4J라는 그런 보안이 취약한 점이 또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이제 보안으로 해서 로고 4J라는 이게 은행이라든지 뭐 이런 데 조금 많은 부분에 이렇게 또 되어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보안에 관련된 그런 우려가 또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오늘 보안주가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목으로는 이제 수산 INT가 또 오늘 13%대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플랜티넷, 뭐 안랩, 그리고 SGA 솔루션즈라는 이제 이런 종목들도 오늘 또 이렇게 동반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또 이렇게 상승을 이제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관련 테마들을 체크를 해드렸고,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이렇게 테마가 형성됐던 거는 아닌데 또 여러 종류의 테마들로 해서 오늘 또 이렇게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reopening주가 미국 증시에서 또 reopening주들이 이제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미크론 우려가 또 이렇게 조금 완화되면서 연말 연시에 또 이렇게 조금 그런 불안한 요소들이 조금 해소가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연말 조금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더 이렇게 큰 악재들이 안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제 그동안 얘기 드렸던 매물대의 그 희림과 영보화학, 그리고 이제 원익큐브, TYM, 이런 걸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이렇게 강의한 이유는 최근에 10월달 또 11월달까지 하락이 이렇게 쭉 나오면서 낙폭과대가 조금 심했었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맨 밑에 있는 매물대는 이렇게 지지가 나와서 반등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이제 투매가 이렇게 워낙 세게 나오다 보니까 개인들의 그런 실망 매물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매물대 지지를 이제 이렇게 깨면서 떨어지는 그런 낙폭과대주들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올 때가 됐었기 때문에 매물대에 대해서 또 강의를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이제 낙폭과대에서 회복을 할 때 매물대를 이렇게 허무하게 깨긴 깼는데 올라올 때는 이렇게 저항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도움 되시라고 또 얘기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 그 매물대 걸리는 그런 종목들도 조금 이해를 하시라고 또 얘기를 해드린 거고, 그리고 왜 또 들었다 놨다 하면서 또 재매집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매집이 되어 있었었는데도 너무 투매가 세게 나와서 매물대 지지를 깬 것도 있고, 또 다시 이렇게 올라와서 다시 이렇게 매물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재매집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있고, 앞에서 매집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급등하는 경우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이제 매물대를 보면은 그 매물대를 조금 정확하게 알고 이렇게 매물대를 잘 활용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차트를 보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워낙 이 투매가 세게 나와서 차트가 다 이렇게 깨져 있었기 때문에 매물대를 좀 이렇게 가르쳐 드리려고 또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보여드렸던 앞에 종목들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체크를 이렇게 한번 짧게 체크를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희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들었다 놨다를 하고 여기 눌림목이 있죠. 이렇게 눌림목이 돼 있고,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11월 달에 긴 매물대에 여기 걸려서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합니다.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하면서 눌림목 형태로 만든 거고, 그래서 이제 희림을 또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전고점 매물대, 예, 전고점 매물대 걸려서 들었다 놨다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습니다. 얘기를 드렸고, 네. 그리고 이제 영보화학 보면은 다음 종목으로 이제 영보화학을 또 보시겠습니다. 영보화학은 여기 5,000원, 여기 5,000원대, 네. 네. 여기 5,000원대, 5,000원대에 있는 매물대에 이렇게 걸려서 보시면은 들었다 놨다를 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 11월 달 이렇게 후반에서부터 12월 달 걸쳐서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하고 떨어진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한눈에 봐도 여기 보시면은 눌림목처럼 이렇게 눌림목으로 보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원익큐브도 보시면은 여기 5,000원 밑에 있는 매물대, 예, 5,000원 밑에 있는 매물대에 걸려서 이렇게 보면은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올라갔다가 돌파를 못하고 내려오고 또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면은 눌림목일 수도 있지만은 9월 달에 이렇게 9월 달에 상한가를 이렇게 한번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다를 수 있기에 또 참고하시라고 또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TYM 어저께 얘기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TYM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희림이나 영보화학, 원익큐브와는 좀 다르게 거꾸로 매물대 지지를 조금 박살내면서 내려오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얘기 드렸던 것처럼 계단 이렇게 거꾸로 계단 형태로 이렇게 내려온 떨어진 그런 종목이었는데, 이 종목은 이렇게 보시면은 매물대를 박살내고 이렇게 내려온 종목이다 보니까 낙폭 과대주로 이렇게 잘못 이해를 하고 물타기를 하실까봐 주의를 하시라고 또 어저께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매물대 강의를 쭉 이제 이렇게 해드렸는데, 다음 주에는 연말 지나고 다음 주에는 그 매물대에서 나오는 그 거래량을 분석하는 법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식 관련해서 거래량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매물대에 좀 특화된 거래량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걸로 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런 주제로 해서 이렇게 다룰 거니까 다음 주에도 좀 들어오셔서 조금 도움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가 만들어질 때 나오는 거래량에 대해서 월요일에 또 좀 상세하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오늘 얘기한 내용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오늘은 좀 짧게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회원가입 안내 띄워드리고 그리고 이제 노래도 또 한 곡 틀어드릴 테니까 듣고 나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 주말 또 잘 보내시고 또 재충전하셔서 월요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